저는 도교육청 소관사항인 비티엘 방식으로 운영되는 학교시설의 문제점 전반에 대하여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부족한 교육재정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민간의 자본을 유치하여 학교시설을 건립하는 비티엘 방식의 학교시설 운영은 시설의 소유권은 국가가 가지면서 시설은 임대, 시설의 임대 운영권은 민간 사업자가 갖는 통상 이십 년의 기한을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입니다. 교육재정이 긴축적으로 운행되던 상황에서 민간 자본 투입을 통한 교육시설 확충을 목적으로 이명박 정부 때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되기 시작하였으며, 우리 도의 경우 이천칠 년 마산 전안초등학교를 시초로 하여 이천십구 년 팔월 말 현재 도교육청 관할 비티엘 학교시설은 학교 본관시설 사십삼 개소, 체육관시설 팔십일 개소, 총 백이십사 개소가 운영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국장님, 뭐 질문 드리기에 앞서 제가 질의 요청서를 뭐 작성하고 발신한 다음에 집행부의 적극적인 방어로 너무 분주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질의를 좀 빼달라, 수준을 좀 낮춰달라, 교육감님은 단상에 세우지 말아달라, 심지어 동료 의원들께서 아이고 좀 살살 해달라까지 요청이 있었습니다.
네, 좀 세게 해 주십시오.
이게 뭐, 예, 이 모든 걸 다 제가 수용하겠습니다.
예, 세게 다루겠습니다. 예.
다 수용하고 교육감님 그냥 경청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예.
그 일사불란하고 조직된 모습이 기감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앞으로 경남 교육을 위해서도 저한테 하신 것만큼 행정처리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티엘 방식의 학교 운영은 형식적으로는 특수목적법인인 에스피, 에스피씨를 통해 이루어지나 실질적으로는 운영사 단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운영사별로 운영비용 총합 대비 투자비용 총합의 비율이 크게 차이 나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사업 시행자가 총 사업비 내에서 건축비와 운영비를 그 산정해갖고 저희들은 제안을 하고 저희들이 실무 협상을 통해서 그걸 하기 때문에 운영사 간 운영비 비율이 차이가 납니다. 우리 도교육청의 중리초등학교 열네 건은 운영비 비율이 사십사 퍼센트 높고 진해 장천초등학교 외 네 개구는 운영 비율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총 사업비는 동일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운영비 같은 경우에 같은 십오억을 주고 건축을 하였는데 운영비 같은 경우에 같은 규모인데도 불구하고 세 배, 네 배 정도 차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같은 건물이 이 정도면 뭐 운영하기에는 시설 유지 관리하기에는 뭐 백만 원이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백만 원, 여기는 사백만 원인데 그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에, 저희들이 그 신, 신설 학교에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사업비가 백억 정도 우리가 저 정부 단가로 해가 백억이 들면 그것을 낙찰률 팔십팔 퍼센트 감안해가지고 제한이 들어오면 거기 범위 내에서 어, 그 건축비가, 건축비가 많이 포함되든지 안 그러면 운영비 사-, 비율을 산정하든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차이가 좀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편차가 난다는 것은 공공행정 영역의 사업과 비교할 때 과도한 편차는 특혜 시비 같은 불필요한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도교육청 차원에서 다시 한 번 더 챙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지난 팔월 구일 충청, 충북 진천에 있는 한국교육개발원을 방문하여 비티엘 관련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과 면담하고 이 제도 전반에 대해 폭넓게 이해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경기도가 비티엘 방식으로 운영되는 학교시설이 가장 많은데 경기도 교육청 관내 사백육십 개 비티엘 학교시설 중 소규모 체육관 시설이 백이십사 개에 대해서는 통상의 계약기간인 이십 년이 아닌 십 년의 계약기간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지난해 계약기간이 만료되어 해당 체육관 시설을 환수받는, 환수받게 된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비슷한 시기에 동일한 규모의 비티엘 학교 체육관 시설이 많았던 우리 도에서는 큰 자본이 투입되지 않는 소규모 체육관 시설에 대하여 경기도와 같이 단기 십 년의 계약기간이 아닌 장기 이십 년 계약기간을 설정한 이유를 대답하여 주시고 비티엘 방식의 특성상 자본 회임 기간이 길수록 민간 사업자에게 유리하다고 알고 있는데 이에 대한 교육청의 입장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농업, 농촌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학령 인수가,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데 임대기간 이십 년 만기 후에 학령 인구에 대한 고려도 않고 농촌 지역 학교시설의 비티엘 사업을 추진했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그 계약 기간을 갖다가 십 년을 안 하고 이십 년 한 그 사유 말씀드리면 그 기획예산처 그 비티엘 사업 지침을 보면 십 년에서 삼십 년까지 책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전국적으로 보면 부산이 한 개 수영장하고 어, 경기도에서 백이십사 개 체육관, 소규모 체육관에 대해서 십 년을 하고 그 외에 시도교육청에서는 우리 향후 재정 여건을 갖다가 예측할 수 없음에 따라서 동일하게 이십 년을 산정했습니다.
그 이십 년 산정했다 제가 보니까 보통 우리가 차를 사더라도 금액이 큰 차, 대형 차를 사면 당연히 금액이 크니까 할부 기간을 부담이 되니 길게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근데 뭐 오백만 원짜리 중고차 사면서 할부 기간을 뭐 이게 십 년 정도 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네, 그래, 그, 그, 저희들이 그, 어, 아까 위원님께서 해임기간이 길수록 민간 사업자에게 유리하다 했는데, 저희들이 우리 교육청에서는 지금 열네 개 사업 중 열두 개 사업은 그 오 년 단위로 그 금리 변동을 하고 하고 두 개 사업은 이 년 단위로 했습니다.
예.
근데 최초 협약 당시 평국채 금리가 사 점 육오 퍼센트였는데, 어, 이천십구 년 현재 국채 금리가 이 점 삼일 퍼센트로 해가지고 이 점 삼사 퍼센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추세에 비추어서, 어, 민간 사업자에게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금리라고 하는 것도 지금은 내렸지만 언제 오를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예.
우리가 이거 내릴 거 예측하고 그렇게 이십 년을 계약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거는 뭐 정부에서 돈이 없으니까 그 이십 년, 최장 십 년에서 이십, 삼십 년까지 계약 기간을 정해서 산정한 거죠.
예. 예. 금리가 낮아가지고 해 같으면 제가 봤을 때는 뭐 해, 지금 금리 낮을 때 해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 그런 답변 하시면.
요 부분은 저희들이 이번에 작년하고 올해 예산이 조금 여유가 있을 때 갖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주촌초등학교와 웅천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외적으로 학교 통폐합으로 인해서 그 뗐기 때문에 우리가 시행사와 협의를 거쳐 했는데, 예, 예.
그 질문은 제가 좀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도록 하고요.
예, 예.
일단은 이십 년 한 거에 대해서 그 제가 봤을 때는 그 에프아이, 그 은행에 대한 뭐 이윤만 배불리 주기만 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하고요.
예.
이게 뭐 향후도 뭐 이런 뭐 긴축 재정을 해가지고 우리 빚을 내서 지어야 될 상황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는 타 시도를 잘 면밀히 살펴보고 좀 그 좋은 정책이 있으면 저는 좀 세심하게 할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뭐 사진 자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진 어제 저녁 아홉 시 뉴스에 나온 제 인터뷰 자료고요. 동영상은 제가 못 다, 다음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교육청에서 답변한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 잘 보시고 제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해 주촌초등학교와 창원 웅천초등학교는 전형적인 농촌학교로 체육관 시설을 비티엘 사업 방식으로 건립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 지역은 모두 신도시가 예정된 곳이어서 누구나 쉽게 해당 학교의 이설을 예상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김해 주촌 지역의 경우 주촌 선천지구 도시개발구역의 지정과 개발, 개발 계획의 수립이 이천오 년 십이월에 이루어졌는데 여기에 초등학교 두 곳과 중학교 한 곳의 신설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의 흐름에 따라 사실상 학교 총량제를 실시하고 있는 현재의 교육부 학교 정책을 생각해 본다면 신설학교가 예정된 만큼 학, 예전 학교의 폐교는 쉽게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도교육청은 이천팔 년 일월에 주촌초등학교 체육관 시설을 비티엘 방식으로 건립하게 됩니다. 그 결과 주촌 선천지구의 개발이 본궤도에 오른 올해 삼월 구 주촌초등학교를 폐교하고 현재 주촌초등학교를 신설하여 이전하게 되어 부득이하게 체육관 시설에 대한 비티엘 사업을 중도 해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도교육청은 십 년 동안의 지급액 십오억 원은, 십오억 원은 물론 중도 해지 환급금 구억 원까지 도합 이십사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낭비되었습니다. 비슷한 처지의 창원 웅천초등학교 역시 부산 진해 경제자유지역구역 내 남문지구의 도시개발 계획이 이천칠 년 이월에 고시되었고 웅천초등학교 비티엘 체육관 시설의 실시협약은 같은 해인 이천칠 년 칠월에 체결이 됩니다.
비슷한 상황에 따라 구 웅천초등학교도 올해 이월 폐교되고 현재의 웅천고등학교가 신설되었는데 이로 인한 국고 손실액은 십 년 동안 지급액 십일억 원과 중도해지 환급금 칠억 원, 합해 모두 십팔억 원이었습니다. 결국 두 학교의 중도해지로 인해 발생된 예상 손실액은 사십이억 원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묻겠습니다. 통상 이십 년의 계약기간에 구속되는 비티엘 학교시설 운영 방식을 생각한다면 아무리 구속력이 없는 도시개발 계획이라 하여도 이를 고려해야 하지 않았을까요?
예, 그것을 몇 가지 위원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저희 수용계획은, 중기 수용계획은 오 년 단위로 수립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그리고 아까 학교 이설, 신이설, 신설 대체가 예측됐는데 그래 말씀하셨는데, 신설 이전 대체 사업은 지금 최근 사, 오 년 내에 요, 그 학교 학생 수가 급격히 줄모로 해서 생긴 사업이고, 요 학교가 그 체육관을 지을 당시에는 학교 통폐합 대상 학교도 아니요, 아니었고, 그때는 학교 신설과 폐지라는 두 개념만 있었지 이 개념이 없었다는 말씀드리고, 그 당시에 체육관을 짓게 된 사유가 그때 정부에서 지침이 도시 지역은 전체 학생 수의, 아, 학교 수의 오십 퍼센트, 어, 그리고 농어촌 지역은 전체 학생 학교 수의 삼십 퍼센트의 체육관을 확보해갖고 전체적으로 사십 퍼센트의 에, 그 체육관을 확보한다는 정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두 학교 다 학교가 선정돼 갖고 추진하게 됐습니다.
그 주촌초등학교 같은 경우에 강당을 지을 때 그때 당시 학생 수가 몇 명이었습니까?
그때 당시는 지금 저희들이 파악한 게 없고, 저 지금 현재 저희들이 그 올 삼월 일자 폐교될 때 팔십팔 명이었습니다. 팔십팔 명이면 이제 우리 도교육청에서 큰 학교입니다.
팔십팔 명. 예. 그때 아마 자료 보시면 예, 주촌초등학교는 강당을 지을 때 육십 명 정도였습니다.
예, 예. 네, 지금 팔십팔 명이, 예.
예, 지금 뭐 졸업할 때는 팔십 몇 명이지만 육십 몇 명의 학력 인구와 감소로 인하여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예상할 수 있었다고.
예.
뭐 오 년 계약 그게 뭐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근데 위원님, 그 저희들이 학교 그 도시개발 계획이 결정되고 나서 되고 나면 빠르면 십 년, 늦으면 이십 년, 삼십 년까지 지금 그 계획이 늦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저희들이 그걸 감안해가지고 학교 요 시설 개선을 못한다 그러면 그 동안에 학생들이 당할 수 있는 그 불이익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까지는 저희들이 예측해갖고 한다는 것은 좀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뭐 오 년, 십 년 계획을 세워서 자, 그러면 이설이나 그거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산을 투입하실 수 있다는 말씀. 왜냐하면 그 사이에 애들이 뭐 교육 환경이 개선되지 못하면 그 공정한 교육의 기회를 갖지 못하니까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다, 그죠?
아니, 그 신설 대체 이전은 최근 사, 오 년 전에 사, 오 년간 생긴 개념이지, 그때는 학교가 도시지역이 택지 개발이 돼갖고 할 때는 단순한 개념, 신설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요거를 판단해서 했고, 그 폐교도 단순하게 우리 교육과정 운영에 어려움이 있어서 폐교를 할 것인가 그 개념으로 했지, 이 지금 이 지역이 개발되기 때문에 이 이쪽으로 옮긴다.
예, 예, 예.
지금 이것도 어, 주촌초등학교와 웅천초등학교도 통폐합 대상 학교가 아닙니다. 근데 이 학부모님들이 지역균형 발전이고 그 아파트를 지음으로 해서 어, 동의를 해주시가 어렵게 동의를 해주시가지고 저희들이 추진하게 됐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제가 주촌초등학교 출신이고요. 거기에 있는 주동 주촌초등학교가 선천지구가 들어서면서 같이 통폐합해서 가니 주촌초등학교만 가니 그런 논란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예, 예.
이천 년도 초반부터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물론 계획을 세울 때는 당연히 지역의 여론이나 모든 걸 다 참고해가지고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뭐 도시개발 진행 과정에서 개발 계획돼 있다 하더라도 바로 그 개발이 진행되지 않으니 지지부진 돼가지고 못할 수도 있으니 뭐 그 미리 그 학교 계획을 세우는데 참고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거기 와서 현장에서 봤다고 하면 저는 통폐합이 백 퍼센트 됐다고 생각합니다. 거기 와보시면 전부 다 논밖에 없고 나이 드신 분밖에 없는데 더 이상 학생 수가 올 수 없는데 바로 삼 킬로미터 근처에 학교가 생기는데 그러면 그거를 통폐합 안 시키고 그 학교를 계속 존립시키고 남긴다고 하는, 그럼 그게 학-, 초등학교가 세 개가 되는 겁니다. 국장님 말씀에 의하면 그걸 예측 못 한다고 하는 거는 진짜 상식선에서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위원님, 그게, 예, 거리가 신설학교하고 지금 개발 지역하고 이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예측하고 지으신 건지, 예.
이 점 이 킬로미터인데 요 주촌초등학교, 주동초등학교의 학부모님들이 통폐합을 반대했을 경우에 아파트를 짓고 있는 그 지역의 학생들이, 한 천여 명의 학생들이 이 주촌초등학교와 주동초등학교를 통근버스를 타고, 통학버스를 타고 이전해야 되는 그런 그게 됩니다.
네, 직선거리 이 점 이 킬로미터죠. 예.
그래 했을 때 저희들이 그 아파트 택지개발 그거를 갖다가 저희들이 협조해 줄 수 없는, 없는 형편입니다. 만약에 주동초등학교와 주촌초등학교가 학부모들이 통폐합을 이전 재배치를 동의하지 않았을 때는 아파트 설립 계획도 저희들이 동의를 해줄 수 없는 그런 형편이 됐습니다.
그러면 통폐합을 예상 못하고 이 학교가 평생 사십 년, 오십 년 갈 거를 예상하고 보통 강당을 지으면 몇 년 정도 쓰죠?
강당 저희들이 지금 일면 일교라든지 시교를 학교에 학생 수가 뭐 이십 명 내외라도 일면 일교 학교는 지금 소규모 학교에도 지금 강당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강당을 지으면 몇 년 정도 생각하고 사용할 거라 생각하고 보통 건립을 합니까? 우리 교육청에서.
몇 년 동안 그거는 저희들이 앞으로 영원히 뭐 영원히 폐교될 때까지는 사용한다고 우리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예.
사용한다고 뭐 십 년, 최소한 뭐 사십 년, 오십 년은 우리가 뭐 학교 건물을 지으면 사용할 거라 생각하고 건립을 하죠.
사십 년, 오십 년까지는 저희들이 예측은 할 수 없습니다.
예.
지금도 급격하게 이렇게 인구 절벽이 올 수, 그는 저희들이 다 예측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음. 오늘 아침에도 보면 저희들이 지금 올해 태어난 아이가 이만 천 명이라고 골랐는데 지금 저희들이 유치원 삼 세 애아들이 이만 사천 명인데 지금 만 일 세가 이만 천 명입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학생 수가 우리 줄기라서 음, 감안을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급격하게, 그러니까 애를 그래도 애가 태어나잖아요. 태어나도 어디에 있느냐가 틀린 거지. 그 주촌이란 지역에는 아무리 애들이 계속 뭐 없어지더라도 예를 들어서 계속 생길 수 있으면 거기는 학교가 존치가 이유가 있는 거고요. 그 지역에 아무리 지금 학생 뭐 애들이 많이 태어난다 한들 그 지역에는 향후에 추구하러 될 가능성이 없다고 하면 우리 교육청 차원에서 지금 중점 학교, 뭐 창원 같은 경우에는 거점 학교를 해가지고 통학버스를 이용하는 것도 많잖아요, 그죠?
예.
웬만하면 통폐합을 하는 게 좋은 거잖아요. 우리 교육청 입장에서는 효율적이 또 운영할 수, 예산만 놓고 봤을 때는 효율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 교육부 지침에 따른 육십 명 이하 음, 대상 학교를 통폐합으로 생각한다면 지금 저희들이 학교가 저 오백십구 개 초등학교가 있는데 에, 육십 명 이하 맨도시, 맨지역 도서백지에 백오십사 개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이 백오십사 개를 다 통폐합 대상 학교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시설 투자를 할 수 없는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설 투자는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시설 투자, 근데 비티엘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심각하게 고려해야 되는 게 뭐냐고 하면 재정이 어려워서 긴축 재정 상황이었어요.
예.
제가 지금 같이 교육청에 지금 예산이 어느 정도 확보되면 제가 문제가 우리 돈으로 지었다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빚을 내서 지은 거예요.
예. 예.
빚을 내가 육십 명 있는 학교에다가 지금 그걸 지어주고 그 당시 그럼 지금 또 예를 들면 지금 그 국장님 말씀대로라고 하면 지금 강당 없는 학교가 있습니까?
그 당시에
있잖아요, 지금요. 강당 없는 학교가.
예, 있습니다.
예, 있잖아요. 그럼 육십 명 있는 학교도 있지만 김해도 강당 없는 학교가 지금 열 몇 군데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그런 학교들은 지금 형편 좋은데 왜 안 지어줍니까? 빚내서도 지어줬는데.
아니, 여기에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산정한 게 교육부에서 빚을 내가 짓도록 하는 지침을 주면서 도시지역은 오십 퍼센트.
아까 저 사진, 국장님, 아까 제일 처음에 제가 계속 인터뷰 자료를 보여줬잖아요.
예. 예.
저 전안초등학교 번들 안에 아까 그 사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예. 두 번째 사진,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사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교육청에서 인터뷰한 사진요. 자, 교육청 관계자가 인터뷰한 거면 교육청 맞죠, 지게요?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만 다만 신축학교 같이 묶여있는 번들 형태로 사업이 추진되다 보니 두 초등학교만 배제하고 사업을 재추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라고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이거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이거요? 이래 이야기해놓고 국장님 뭐 저한테 엉뚱 소리 하면 어쩝니까?
아니, 그, 그게 아니고, 예. 그 농어촌 학교는 그때 전체 학교에 재정이 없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까지는, 어, 체육관을 확보해라는 교육부에 있었기 때문에 그 선정하는 기준에 그 들어갔기 때문에 이 학교를 선정하게 된 겁니다.
그 당시에 백 명 이하의 제가 지은 학교를 보니 그래도 여기 웅천초등학교는 백칠십, 팔십 명 정도 됐고요.
예, 예.
백 명 이하의 학교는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그 당시에 백 명 이하 학교라도
예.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주동초등학교도 백 명 이하였는데 왜 주동초등학교는 안 지어줬습니까?
그러니까 일면 일교 예. 기준의 학교가 그 체육관이 없는 데는 백 명 이하라도 지어준 겁니다. 하나의 체육관을 지어준 겁니다. 우선순위에서.
무조건 다 지어줬다.
그 다 저희들이 그 당시에 자료를 갖다 구체적으로 할 수 없었지만은 이 주동 주촌 초등학교는 그 사유로 해가 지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빚내가지고. 아, 이 질문할 게 많은데 지금 이거 가지고 하세월이네. 일단은 뭐, 그, 일단 알겠고요.
예.
그, 이거는 뭐 제가 다시 뭐 행감 때는 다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이와 연속해서 그 폐교된 구 교지 활용 방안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현재 구 웅천초등학교 체육관 시설은 인접한 웅천고등학교 체육관으로, 구 주촌초등학교 체육관 시설은 지혜바다 제이 호 도서관으로 각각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웅천초등학교, 웅천고등학교와 구 웅천초등학교 체육관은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사이에 두고 접해 있는 당의 시설, 학, 당의 시설을 학교 학생들이 사용하려면 여러 교통안전 문제가 발생하는데 도교육청에서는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까? 또한 구주촌초등학교에 건립될 예정인 지혜바다 제이 호 도서관은 마산에 있는 제일 호 도서관과 어떠한 차별성을 두고 건축이 되고 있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웅천초등학교고 웅천고등학교 그 사이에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 요거 체육관은 수업 시간에만 활용하기 때문에 지도교사하고 학교 지킴이가 그 안내를 해서 교통 안내를 해서 어, 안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촌초등학교에 건립되고 있는 김해 지혜의 바다는 지금 마산 지혜의 바다는 체육관을 활용해 가지고 도서관을 활용하고 있고, 어, 주촌초등학교는 본관 교사동과 체육관을 같이 해가 하기 때문에 거기에 보면 이 층에 공연장, 어, 본관에, 어, 동아리실, 시청각실, 이 층에 메이커스페이스 특화 공간 등으로 해가지고 좀 더 규모가 크게 그리고 활용도를 높여가지고 짓고 있습니다.
예, 뭐 안전에는 만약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길을 건너고 저도 한번 건너봤고요. 그 앞에 유치원도 곰내 유치원인가 신설하고 있더라고요.
예. 네.
유치원 사용하고 강당 사용하고 애들이 모여서 한 오 분 정도 뭐 이렇게 다 모여가 차, 애가 걸어가려면 오 분 정도 걸린다더라고요.
네.
그럼 이 사람은 그 애들은 수업을 오십 분짜리 수업이면 사십오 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요. 근데 거기는 뭐 지을 곳이 없어서 하-, 사용한다고 해서 저는 뭐 그 향후 활용 방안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뭐 이동 동선을 정확하게 확보해 주시고요.
예.
펜스를 치든지 유치원이 생기면, 그리고 뭐 가속 방지턱이나 뭐 카메라 등등 해가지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 하겠습니다.
예. 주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도농 복합 지역입니다. 지금 이사 들어온 사람은 삼, 사십 대들이고 기존에 사는 사람은 어르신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가서 도면을 보고 하니까 거의 우리 지혜바다 일 호랑 비슷, 거의 흡사한 것 같더라고요. 콘텐츠나 전부 다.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그 안에는 이제 젊은 사람도 필요하지만 나이 든 연세 든 분들을 위해서도 좀 그런 공간이 하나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제가 가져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